그 대파는 그 대파는 나 좀
음.
어제 감사원이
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재 국회 정론관에서 아, 변희재 정책의장님께서 카이스트는 JTBC 태블릿 피씨 관련 수상을 완전 취소하라는 회견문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좀 설명이 안 하잖아.
예, 안녕하십니까. 대한애국당 변희재정책위 의장입니다. 오늘 두 가지 기자회견문을 준비했는데 한 가지만 읽고 한 가지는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그에 앞서 어제 법사위 국감에서 태블릿 피씨 관련 공방이 있었는데 어, 제가 지켜보니까 검찰과 민주당 측의 얘기 중에서 지금까지 제가 한 번도 못 들어본 얘기들을 해서 한컴뷰어의 시간이 왜 제이티비씨가 태블릿을 처음 킨 시간보다 앞서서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열렸냐에 대해서 한컴뷰의 시간대가 그리니치 시간이 기준이라 그러는데 하여튼 처음 들어본 얘기고 기자 여러분들도 한번 한컴뷰어에서 확인해 보십시오. 한글이든 한컴이든 다 한국 시간 기준입니다. 근데 만약 저도 모르는 사이 손석희의 태블릿 피씨만 한컴뷰어가 그리니치 시간대로 돼 있다면 직접 들고 나와 시연해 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이티비씨와 검찰이 생성했다는 파일들, 한 이벤트 파일들이 태블릿을 전원을 킬 때마다 자동으로 생성된다 그러는데, 아니 그것도 제가 뭐 지금까지 처음 들어본 얘기니까 이건 좀 더 알아보고요. 금태섭 의원이 질문했던 제이십일 차 대수비 회의를 먼저 받았냐 늦게 받았냐, 이거는 금태섭 의원의 질문 자체가 틀렸고 검찰의 답변은 위증이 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건 바로 오후에 따로 기사로 공개하겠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어제 법사위 국감에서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건들이었습니다. 오늘 손석희 사장이 조작방송 일 주년 특집으로 또 태블릿 피씨를 다룬다는데 이미 일 년 전부터 반드시 손석희 사장이 답변해야 될 빼도 박도 못할 조작 증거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답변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걸 정확히 지금 제가 아홉 가지를 설명드리는데 손석희 사장은 오늘 조작 특집 일 주년 기념해서 이 아홉 가지에 대해서 분명한 답변을 하고 기자님들이 보실 때 이거 답변 피하면은 조작 백 퍼센트 맞는 겁니다. 기자회견문을 읽겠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손석희의 태블릿 피씨 조작 관련 포렌식 보고서를 중심으로 논쟁을 벌였다. 일 년여간 동안 손석희의 조작을 고발해온 입장에서 보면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사안들이다. 오히려 손석희 사장과 검찰은 핵심적인 사안에 대해선 무려 일 년 동안 답변을 회피해오고 있다. 오늘 손석희는 태블릿 조작 일 주년 기념방송을 한다 하니 더 이상 말 돌리지 말고 다음과 같은 사안에 대해 즉각 답변하기 바란다. 첫째, 최순실의 국정농단 스모킹건이라 선동해온 드레스덴 연설문은 태블릿 자체에 일체의 문서 작성 및 수정 프로그램이 설치된 적 없어 그 누구도 수정할 수 없었다. 특히 검찰 포렌식 한컴뷰어 기록상으로 이 드레스덴 연설문은 제이티비씨가 입수했다는 이천십육 년 시월 십팔일 처음 열렸다. 손석희는 태블릿으로 그 어떤 문건도 수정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 국민을 속였던 것이다. 이 건은 조작보도 이후부터 문제된 제기, 문제가 제기된 건임에도 손석희는 일 년여 동안에 일체의 해명도 하지 않고 있다. 둘째, 검찰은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칠일에야 에스케이티로부터 공문을 받아 태블릿 피씨 개통자가 김한수 전 청와대 행정관의 마레이 컴퍼니란 것을 확인했다. 그러나 제이티비씨는 그 하루 전인 시월 이십육일 개통자를 단독 보도한다. 검찰도 몰랐던 시기에 제이티비씨는 어떻게 먼저 개통자를 알 수 있었나. 이는 개통자 김한수, 공범 김희종 전 행정관과 사전에 조작을 모의, 이들로부터 미리 태블릿 피씨를 건네받고 개통자 등 정보를 얻었을 거라는 증거이다. 손석희 사장은 즉각 답변하기 바란다. 셋째, 검찰의 포렌식 보고서를 확인하면 김필준 기자는 구글 이메일을 통해 태블릿 잠금장치 비번을 넘겨받아 시월 십팔일 현장에서 바로 태블릿을 열 수 있었다. 이 역시 공범들과 사전에 모의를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손석희는, 손석희와 김필준은 대체 어떻게 현장에서 즉석 비밀 패턴과 이메일 비밀번호를 풀 수 있었는지 즉각 답변하기 바란다.
넷째, 김필준 기자는 시월 십팔일 오후 세 시 이십팔 분에 강남 삼성 서비스센터에서 태블릿 충전기를 구입한다. 그러나 제이티비씨의 태블릿은 낡은 기종으로 플러그, 케이블, 배터리 등 세 개의 부품을 사전에 주문해야 구입이 가능하다. 실제 언론사 미래한국의 한정석 편집위원은 직접 강남 서비스센터를 찾아가 제이티비씨 김필준 기자가 구입한 충전기 부품 세 개는 모두 사전에 주문된 것이란 점을 확인했다. 만약 제이티비씨 관계자가 주문했다면 이는 시월 십팔일 우연히 더블유케이 사무실에서 태블릿 피씨를 발견했다는 알리바이가 무너지는 것이다. 이들은 미리 태블릿 피씨를 김한수 등을 통해 확보, 조작을 맞춰놓고 우연히 취득한 것처럼 위장을 한 것이다. 검찰은 이 관련 수사를 분명히 했을 것이다. 검찰은 누가 사전에 이들 부품을 주문했는지 밝히기 바란다. 다섯째, 검찰의 포렌식 보고서에는 박근혜 캠프 에스엔에스팀 김수민의 커뮤니케이션 앱 사진이 오십삼 장 기록되어 있다. 이는 김수민과 잘 아는 인물이 제이티비씨의 태블릿으로 김수민과 접촉한 기록이다. 김수민과 최순실은 전혀 모르는 사이이다. 반면 실사용자 신혜원이 넘겨주었다는 김희종 전 행정관은 지금까지도 김수민과 페이스북에서 글을 주고받고 있다. 손석희는 이제껏 김수민이란 존재를 왜 숨겨왔는지, 최순실의 태블릿에서 어떻게 김수민의 앱사진이 오십삼 회 기록되어 있는지 답변하기 바란다. 여섯째, 검찰의 포렌식 보고서에 기록된 연락처 중 최순실의 정유라, 정윤회 등 최순실의 가족은 전혀 없고 태블릿을 개통한 김한수의 지인과 모두 박근혜 캠프 에스엔에스팀 직원들이다. 특히 박근혜 행복캠프라는 아이디는 실제로 박 대통령 홍보를 위해 쓴 아이디로 태블릿이 박 대통령 선거운동을 위해 사용되었다는 증거이다. 제이티비씨 손석희는 왜 이에 대해 숨겨왔는가? 일곱째, 태블릿의 실사용자를 가장 손쉽게 확인할 수 있는 카카오톡과 이미지 파일 등이 일만 삼천여 건이 삭제된 기록이 있다. 또한 포렌식 보고서에 남은 카카오톡 대화 내용은 모두 암호화 처리되어 있다. 대체 왜 제이티비씨와 검찰은 카카오톡을 삭제했고 암호화된 상태로 제출했는지 즉시 모든 문건을 복원 공개해야 할 것이다. 여덟째, 검찰은 사 년여간 사용되었다는 태블릿 피씨를 위치 추적하여 독일에서 두 번, 제주도에서 한 번, 단 세 번만 동선이 일치한다는 이유로 최순실의 것이라 단정했다. 제이티비씨의 태블릿은 에스케이티 이통망에 등록된 것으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위치 파악이 가능하다. 검찰이 이 위치 추적 기록을 공개 못하는 이유는 최순실의 동선과 전혀 일치하지 않기 때문이 아닌가. 검찰이 위치 추적 기록만 공개해도 실사용자는 곧바로 확인될 수 있다.
아홉째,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검찰은 제이티비씨가 고소한 사건 관련 본인 변희재를 수사 중이라 답변하였다. 제이티비씨는 올 이월 고소를 했고 검찰은 사월 십육일 단 한 번 본인을 수사했고 당시 본인은 손석희의 조작 증거를 다수 제출했을 뿐 아니라 손석희가 검찰보다 개통자를 먼저 파악한 경위, 태블릿 충전 부품을 누가 사전 주문했는지 여부를 조사해달라 요청했다. 그 뒤로 검찰은 어떤 연락도 없다. 오히려 본인이 지난 시월 십일 제이티비씨 홍정도, 김수길, 손석희를 무고죄로 고소했다. 최순실의 태블릿이 확실하다면 대체 검찰은 사월 십육일 조사 이후 왜 추가 조사도 기소도 못하고 있는가? 검찰은 본인을 기소하든 손석희 등을 무고죄로 기소하든 즉각 양자택일하기 바란다. 대한애국당 정책위의장 변희재, 이천십칠년 시월 이십사일. 그리고 이 다음 건은요. 오후 두 시 카이스트 도곡 캠퍼스에서 따로 기자회견하는데 지난 토요일 제칠 회 정문술 과학저널리즘 대상, 이 카이스트에서 하는 건데 제이티비씨를 대상으로 선정했다가 막판에 취소한 사건입니다. 카이스트 측은 내부 논의를 거쳐 처음부터 재검토하기로 결정했다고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저는 오늘 오후 두 시 카이스트 도곡 캠퍼스의 정문술 미래전략대학원장 이광형 교수, 이번 저널리즘 대상의 심사위원장입니다. 여기에 검찰의 포렌식 보고서와 월간조선 십일월호를 제출하는 기자회견을 엽니다. 월간조선의 문갑식 편집장은 언론계에서 유명한 컴맹입니다. 이런 문갑식 편집장도 포렌식을 분석해서 삼십여 가지의 조작 증거를 잡아내는데 대한민국 최고의 과학기술 국립대학 카이스트 정도면은 이, 삼 일이면 손석희가 태블릿을 어떻게 조작했는지 충분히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대한애국당 측은 추후로 국회 관련 상임위와 협조를 통해 카이스트 측의 사후 조치를 예의주시할 겁니다. 이상입니다. 너무 낮아서요?
나중에 올리고
아, 오 분이요? 아, 아 스위치가?
스위치 있어 오면
아, 따라?
따로 할까요? 다, 다 했죠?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지? 끝내죠?
두 시에, 두 시에 도곡동, 예, 카이스트 도곡 캠퍼스 갑니다.
예, 두 시에. 어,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예, 잘 들으셨죠? 어, 정론관에서 어, 태블릿 제이티비씨, 예, 카이스트가 제이티비씨 관련 수상 관련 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두 시에도 도곡동 카이스트 본사에서 어, 기자회견이 있답니다. 이상 정론관에서 어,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경우는 이제 문자를 제작하는 예, 보니까 보내주신 자료를 제가 보니까 뭐 소득주 노동자에 대한 한계, 그리고 확장된 재정 정책에 대한 어떤 뭐 지속 가능 없는 점, 이런 점들을 좀 거시적으로 하시고. 그리고.